지금 시장에서 작년부터 가장 핫했던 업종 중에 하나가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네.
뭐 테슬라를 이제 한국 사람들이 직접 투자 가장 많이 한 기업 중에 하나고, 테슬라에 울고 웃는, 아침에 일어났는데 테슬라가 급등했다.
그렇죠.
<laughs> 그러면 그날 기분 좋게 출근하시고, 테슬라가 급락했다.
그렇죠.
그러면 기분 좀 안 좋아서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국내에서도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2차 전지 뭐 이런 쪽이 대세였어요. 대세였는데 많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음.
지금 따라 붙을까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
뭐 전기차가 전기 배터리만 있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모터.
뭐가 있어야 되죠? 그렇죠. 자동차의 엔진, 그러니까 내연기관차에 엔진이 있다고 하면 그러니까 전기차에는 모터가 있어야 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 모터를 앞으로 누가 싸고 잘 만드냐, 이거에 따라서 또 승부가 갈릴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네요. 전기차, 전기차 얘기하면서 배터리만 얘기했지 우리 모터 얘기를 한 번도 안 했네.
왜냐하면 모터는 주변 생활이 너무 많아요.
어.
교수님 어릴 때 미니카 갖고 놀아.
저 그거 일본 그거.
그렇죠. <laughs> 옛날에 그 어릴 때 다 갖고 놀았잖아요.
아. 야.
그것도 충전지죠. 충전지 딱 하나 놓고 뒤에 모터 하나 딱 달고 그러면 이거 뺑글뺑글 잘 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엄청나죠.
그때는 사실 모터 저도 튜닝 같은 거 해봤어요.
음.
거기 구리선 같은 거 막 감아서 해보셨죠?
알죠. 예. 블랙 모터라고 비싼 모터.
맞습니다. <laughs> 블랙 모터.
아, 저도 한번 샀죠.
<laughs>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렸을 때 해보다 보니까 이제 너무 좀, 아, 이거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음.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배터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뭐 예전부터 있었잖아요, 충전지들은.
그렇죠. 예.
그런데 그게 기술이 계속 발전되고 이제 충전량이 늘어나고 효율이 높아지고 그렇게 계속 개발하는 거잖아요.
음.
모터도 마찬가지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전기차에서 배터리 다음으로 비싼 부품은 모터입니다.
아.
그러니까 배터리 다음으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모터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네요.
그리고 이 모터는 뭐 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 군데 다 들어가죠.
그 저기 물 끌어당길 때 펌프.
아, 펌프.
거기도 모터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다 들어가죠.
예, 예.
다 들어가는데 산업에서 로봇에도 모터가 들어갑니다.
아, 그렇겠네요.
로봇 산업에도 모터가 들어가고 지금 UAM, 그러니까 도심 항공 모빌리티라는 이제 현대차 그룹이 지향하는 뭐 그러니까 하늘 날아다니는 택시라든지 이런 것들, 여기에도 모터가 다 들어가요.
네. 음. 아.
그래서 꼭 전기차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뭐 가전에도 모터가 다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발전하려면 이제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산업이고, 이 모터를 만드는데 이 경쟁력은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들어가고.
전기차에서.
네.
이거는 좀 외우셔야 돼요. 전비, 원가, 출력.
음. 전비, 원가, 출력.
네. 전비.
전비는 뭐예요?
우리가 자동차는 뭐라고 하죠?
연비.
맞죠.
아.
그거예요.
그거였네.
1kW당 차를 얼만큼 갈 수 있게 하느냐.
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내연기관차를 보면 내 차는 1회 주유거리가 몇 킬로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잖아요. 내 차는 주유 한번 하면 몇 킬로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죠.
그렇죠. 네.
그냥 연비가 몇 킬로야.
음.
왜냐하면 주유소가 뭐 50킬로, 뭐 50킬로까지는 한 10킬로마다 하나씩 있잖아요, 시내에는.
네.
그러니까 주유소 있으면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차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느냐는 연비로 계산하듯이 만약에 이제 전기차가 많이 돌아다니고 전기차 충전소가 곳곳에 설치된다라고 하면 요새 나오는 차들은 15분, 20분 충전이면 80% 정도 충전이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이거 1회 충전에 몇백 킬로 간다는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음.
교수님은 장거리 많이 뛰시죠?
저 엄청 많이 뛰죠.
아, 장거리 많이 뛰시니까 조금 이야기는 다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주유를 뭐 3만 원, 5만 원씩 합니다.
네.
5만 원씩 하죠.
음.
저는 약간 이제 차가 커서 5만 원씩 하는데 꽉 채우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대부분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1회 충전이 얼마나 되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음.
앞으로 충전소가 많아지면 1kW당 얼마나 차가 많이 가느냐, 전비가 좋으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모터의 기능이 될 수 있고요.
네. 음. 자동차를 살 때도 저게 중요한 요소겠네요. 전비도.
앞으로도 그렇겠죠.
네.
지금은 전기가 싸다라고 하겠지만 사실 전기차가 뭐 500만 대 이렇게 있으면 사실 그 충전 요금도 지금처럼 싸진 않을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럼 그것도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렇네요.
그래서 전비가 굉장히 중요하고
네. 그다음 원가는 뭔가요?
사실 싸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모터 저기 모터 싸게 만든다?
원가. 모터를 누가 좋은 모터를 싸게 만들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야.
이 원가와 효율성은 앞으로 향후 몇 년 동안 모터 기술의 핵심이 될 겁니다.
네.
얼마나 싸게 좋은 모터를 만들 수 있느냐. 그리고 지금 계속 이제 개발되고 있는 단계거든요.
네.
지금 배터리도 효율을 계속 높이고 있는 단계잖아요.
그렇죠.
원가 낮추고. 모터도 마찬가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기술력이 얼마나 뛰어난 기업, 그다음에 R&D를 많이 투자를 해서 좋은 모터, 싼 모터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있느냐, 이게 굉장히 차별화 될 수 있는 요인이 되고요.
음. 네.
마지막으로는 출력입니다.
이거는 예전 자동차로 따지면 마력 이런 건가요?
토크, 마력 이런 거.
아, 토크. 아.
이 사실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막 로망이 있을 거예요.
아, 그럼요.
왕왕왕.
<laughs>
2012년도에 이제 테슬라가 처음 차가 나왔을 때 가장 쇼킹했던 게 뭔지 아세요?
네. 뭐예요?
제로백.
제로백 맞아. 아.
전기차가 웬만한 스포츠카, 슈퍼카보다 제로백이 더 빨랐어요.
더 빨리 치고 나가더라. 네.
모델 S가. 이게 정말 센세이션 한 거였거든요.
네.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 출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그 전비는 떨어지겠죠.
그렇죠.
고출력이면 전비는 떨어지는데 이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 이 액티브함 이런 거는 놓칠 수가 없거든요.
음. 아, 그럼요.
그런 걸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전비를 갉아먹지 않고 이제 상품성 있는, 테슬라 차처럼 상품성 있는 차를 만들 수 있느냐 여부도 모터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모터에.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앞으로는 그러면 두 가지 기업을 봐야 된다. 두 가지 종류의 기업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기술력을 얼마나 끌어올릴 수 있느냐.
네.
이런 기업들은 지금 국내에서는 LG전자 같은 기업들, 모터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네.
모비스도 직접 이제 모터를 만드니까 이제 모비스 같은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모터를 얼마나 더 잘 만드느냐. 여기다가 원가를 낮추기 위해서는 뭐 사실 이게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아웃소싱을 많이 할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웃소싱을 해서 그 업체들이 얼마나 잘 만들어낼 수 있냐, 싸게.
음.
이게 이 두 가지 핵심이 될 수 있는데 자료를 한번 보시면, 이거 저희 회사 홍보 좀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도 아까 어떤 분께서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아, 네, 네,
아, 이거 보고서 어디서 볼 수 있냐고 여쭤보신 분이 있어요. 저기 가즈아 그 님께서 한투 보고서 어디서 볼 수 있나요?
저희 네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홈페이지에 올려져 있는데 이게 좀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네. 아,
모바일로는 저희 한국투자 앱에 들어가면 보실 수 있고요.
네.
홈페이지에서는 투자정보의 리서치라는 쪽이 있습니다. 거기 이제 국내 시장 들어가시면 올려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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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걸 제대로 안 올리셨으니까 우리 가즈아님 고생하셨으니까 커피 쿠폰 하나 드리세요.
알겠습니다.
네.
가장님 커피 쿠폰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가자님 저기 연합 인포맥스 저 위에 저 뭐죠?
네. 아,
저희 공지창 보이시죠?
네.
그 이메일로 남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 커피 쿠폰 못 받으신 분들 저희가 전화번호 안 남기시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꼭 전화번호 남기셔야 됩니다. 저 이메일 주소로 전화번호 꼭 남겨주세요. 예, 다시 말씀 주시죠.
그래서 저 보고서가 110장짜리 보고서예요.
네. 아, 그러면 보고 안 읽으신 것 같다.
<laughs> 아니. <laughs> 근데 왜 읽을 만한 가치가 있냐 하면 모터가 무엇인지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나옵니다.
<laughs> 예, 예. 아, 모터란 무엇인지부터,
모터의 원리부터 해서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는 이런 것들 하는 기업들까지.
리스트까지.
네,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쫙 나오기 때문에 주말에 뭐 사실 할 일 없으실 때 뭐 110페이지 요거 있는데 한 2시간?
아, 네. 네?
2시간?
<laughs> 되게 전문 용어 많을 것 같은데?
3시간? 아, 전문 용어가 있어도 이제 그렇게 흐름을 짚어주는 거니까 한 그 정도만 시간 투자하시면 뭐 전기차에서 모터는 완전 마스터.
네. 전반적인 흐름을, 그렇죠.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렇겠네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종목을
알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보고서 추천을 하러 오셨지 우리에게 종목 추천은 안 하고 가시네요.
왜냐하면 종목을 직접 얘기하면 안 되니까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이제 모터에 주목해야 된다라는 중요한 화두, 그리고 2차 배터리가 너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모터라는 새로운 차가 올라올 수 있으니 거기에 주목해라, 이런 말씀 주셨고요.
네.
다음은 뭘 보면 될까요?
이제 5월 2일 되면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 공매도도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네.
왜 외국인 기관한테만 이렇게 해주고 개인한테는 안 해주냐. 그런데 이 개인 공매도 기회를 좀 확대해주겠다라는 오늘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공매도가 좋다 나쁘다 이걸 떠나서 이제 개인들도 공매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어떻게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다. 그거를 오늘 조금 말씀을 좀 드려보겠고요.
네.
일단 5월 3일부터 개인 공매도 기회가 확대가 됩니다.
네.
17개 증권사 해서 2조 4천억 원 규모로 개인에게 대주를 제공합니다.
네. 대주를.
대주란 건 뭐냐면 공매도를 하기 전에 주식을 빌려야 되거든요.
네.
그냥 주식을 팔 수는 없어요. 빌린 주식을 공매도하는 거지. 그래서 그 주식을 빌려주는 서비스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2019년까지 그 개인에게 대주를 해준 금액이 200억 정도뿐이 안 돼요.
얼마 안 되네요.
네. 왜냐하면 대주 자체 서비스를 안 했어요. 근데 이제는 공정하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풀을 만든 거고, 요걸 3단계로 나눕니다.
아. 네. 네.
처음 공매도 하시는 분한테는 공매도 대주 금액을 3천만 원까지 이렇게 하고, 2단계는 최근 2년 동안 공매도 횟수가 5번 이상이고 누적 차입 규모가 5천억, 5천만 원, 5천억은 개인한테 너무 많죠.
네. 5천억, 5천만 원. 그러니까.
5천만 원까지 이제 공매도를 해보신 분한테는 7천만 원까지 대주를 해주고요.
<laughs>
마지막으로는 공매도 투자 경험이 2년 이상 되고 혹은 개인 전문 투자자, 그러면 원하는 만큼 다 대주를 해줍니다.
그 공매도 투자 경험이 2년 이상 된 거는 그동안 기록을 보고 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런 기록이 뭐 증권사나 전산에 남아 있겠죠.
남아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한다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 교육을 이수해야 됩니다.
네, 네. 어떤 교육을요?
일단 금융투자협회 사전교육 요걸 30분짜리, 네, 요거를 온라인으로 이수를 하셔야 되고요.
30분짜리. 네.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거래소에 가셔서 모의거래 요거를 1시간 미리 이수를 하셔야.
네. 예. 모의거래. 아니면 인포맥스 라이브를 즐겨보면 그런 건 안 되나요?
그건 안 됩니다.
<laughs> 그건 안 되는군요.
<laughs> 딱 이제 협회에 가서 금융투자협회랑 거래소에 가서 이 두 가지 교육을 들으셔야 되고요.
<laughs> 네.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 요것도 신용거래 같은 거거든요.
그렇죠.
빌려와서 뭘 하는 거니까 만약에 담보 비율이 많이 떨어진다, 기준 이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반대 매매가 나갑니다.
예.
내가 원치 않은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사실 저는 공매도도 그렇고 신용거래도 그렇고 그렇게 권해드리는 편은 아니거든요.
뭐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롱은 신용이고 숏은 공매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공매도를 하실 때는 정말 신중을 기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우리 박 차장님 말씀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신중에 신중을 기하셔야 됩니다.
네. 박 차장님, 그래서 처음 공매도 하실 종목은 어느 거세요?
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숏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도요.
왜냐면
사실 이 숏으로 먹는 사람들은 아이, 전 좀 그런 것 같아요. 다 같이 롱으로 잘 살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죠.
뭘, 참.
남들 울고 있을 때 나 혼자 웃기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진짜.
그러면 안 돼. 남들 울 때는 같이 울고 좋을 때는 같이 좋고.
<laughs>
뭐 2000 종목 중에 오를 종목 못 찾겠습니까? 오를 종목 찾는 거나 떨어질 종목 찾는 거나 똑같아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요. 공매도 첫 번째 종목을. <laughs>
네,
자, 그래서 이제 공매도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됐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셨고요.
네.
자, 그다음 저기 차트를 봤더니 삼성전자 대안 이렇게 써놓으신 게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요거 아니에요. 하나 더 남았어요.
<laughs> 하나 더 남았어요? 예, 뭔가요?
하나만 더 하고 요건 자료 없이 그냥 이야기 좀 해볼게요.
<laughs> 예.
이번 주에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네네. 어떤 겁니까?
미국이 주도한 주최하는 기후정상회의가 열립니다.
네. 네.
22일부터 23일까지.
그게 우리 투자자에게도 중요한 정보군요.
그렇죠. 왜냐면 뭐 바이든 대통령이 무슨 얘기 하겠어요? 환경 지키자,
그런 얘기 하시겠죠.
탄소 배출 줄이자 이런 얘기 할 겁니다. 40개국 정상이 참여를 하게 되고요.
네.
뭐 그러다 보면 거의 대부분 이제 미국의 우방에 있는 국가들은 다 할 거고, 지금 중국의 참여 여부는 아직 불투명해요. 중국이 참여한다 그러면 더 대박일 거고, 왜냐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중국이 압도적이거든요.
네.
네.
압도적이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온실가스를 줄이자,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높인다 이러면 아마 친환경 쪽이 좀 들썩거릴 거예요. 그리고 뭐 정부가 지원을 좀 많이 하겠다 이런 이야기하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런 이벤트는 알아두셔야 되고, 그리고 최근에 탄소 배출권 거래 90% 정도 거래가 되는 EU의 탄소 배출권 가격이 2005년 개장 이후에 최고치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 investing.com 이런 데 가보면 탄소 배출권 검색하면 차트가 나오거든요. 이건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탄소 배출권 가격이 이렇게 오른다라는 것은 친환경 쪽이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목을 받고 있다.
뒤에 아마 우리 뭐 철강이랑 이런 거 이야기 할 거잖아요.
관련이 되겠네요.
네, 저희 질문을 좀 저도 몇 개 준비를 했거든요.
네.
이 철강업체들이 탄소 배출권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지금 뭐 ESG 이런 것들 이야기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잘 알고 계셔야 되고, 그렇게 되면 뭐 2차전지라든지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이런 쪽에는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지수가 이제 뭐 테마별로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데 이런 친환경 섹터는 그 뭐죠? 소문난 잔치? 소문난 잔치격으로 뭐 바이든이 되면 친환경이 난리 날 거야 그랬는데 지금 별로 그렇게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거든요.
생각보다 우리나라 관련 태양광주나 이런 것도 뭐 사실 많이 안 올랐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구체적인 정책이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네. 아, 바이든 쪽에서?
네, 바이든이 딱 취임하고 가장 먼저 한 게 파리 기후협약 돌아갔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엄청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후속타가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후속타가 좀 나와줘야 뭔가 좀 움직일 텐데 지금은 뭐 인프라 이야기하고 뭐 지금 백신 이야기하고 이런 이야기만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그 다음에 지금 뭐 백신은 다 맞고 있잖아요. 백신은 거의 다 맞았고 그 다음에 인프라는 아직 뭐 통과될지 안 될지는 조금 뭐 금액이나 이런 거 이견은 있지만 통과는 될 거라고, 금액 차이가 있지 통과는 될 거라고 한 거고, 그럼 이제 더 이상 나올 게 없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나올 수 있을 만한 게 친환경.
친환경.
그러면 어디서 이야기를 할 거냐. 정말 오랜만에 미국이 주도해서 친환경 정상회의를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하지 않겠냐.
네. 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번 주에 굉장히 큰 이벤트입니다.
그렇네요.
22일, 23일이니까 현지 시간으로 요거는 잘 알고 계셔야 시장에서 빠르게 빠르게 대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미처 일상이 바쁘셔서 챙기시지 못한 분들에게는 우리 박 차장님이 또 정리해서 한번 주실 거잖아요.
그래야죠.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아까부터 계속 궁금했어요. 저 삼성전자 그 8만 전자 주주 중에 한 사람으로서 저거 뭡니까?
네네. 아, 8만 전자세요? 9만 전자 아니시고?
<laughs> 이제 9만 전자죠.
이제 9만 전자세요?
<laughs> 예.
아, 참 가슴이 아픕니다.
저 어떻게 된 거죠? 삼성전자 대안, 저 대안이 무슨 뜻입니까?
<laughs> 지금 삼성전자가 너무 안 오르고 있어요.
예. 네.
시장이 화끈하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도 삼성전자가 멈춰 있다 보니까 뭐 수급적으로 보면 외국인은 좀 사고 있는데 연기금이 계속 팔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원시원하게 못 가는데 오늘은 외국인이 좀 샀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오늘 좀 올랐습니다.
음.
오늘 좀 올랐는데 지금 삼성전자가 못 올라서 무언가 다른 액션을 취하고 싶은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거기에 제가 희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략인데요.
아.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못 오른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수급적인 이유. 그래서 이제 연기금이 좀 팔고 있다든지, 그리고 1월 11일 그때 저는 아직도 굉장히 충격적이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죠. 예. 1월 11일 날 뭐 있었죠?
우리나라가 3266포인트 갔었던 그때 삼성전자가 96,000원?
네네.
10만 전자 간다고 그냥 확 쏘아 올렸어요.
네네.
그날 하루 변동성이, 그날 하루 코스피 지수의 변동성이 5.7%였거든요.
와.
그만큼 막 그쪽에 확 쏠렸다가 썰물처럼 쑥 빠졌어요.
네. 네.
당일날.
네.
그러면 그게 뭐가 되겠습니까?
뭐가 된 거예요?
악성 매물이 되는 거예요.
악성 매물.
왜냐면 거기서 물렸거든요. 96,000원에 물리신 분들은 어떨까요?
아. 아, 위에서 지금 막혀 있구나.
네, 여기서 계속 올라오면 이제 너 내가 본전만 와봐라.
아. 그때 팔고 또 팔고. 그렇죠, 그렇죠.
싹 다 판다.
네.
지금 물 좀 타서 뭐 9만 원대 와 있다? 그러면 9만 원 오면 팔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도 있고, 또 하나,
음. 아이, 벽을 쌓고 있었네.
그렇죠. 또 하나는 삼성전자의 그 이익 추정치가 좀 낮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
작년 말에 대비해서 올해 이익 추정치가 조금씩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요 왼쪽 빨간 차트가 삼성전자의 순이익 컨센서스거든요.
네.
예상치. 지금 2021년 1월까지만 하더라도 저게 8조 뭐 이렇게 죄송합니다. 10억, 100억, 1000억, 8조 뭐 이렇게 나오다가 밑으로 훅 꺾였죠.
<laughs> 예. 네.
그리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오스틴 공장이 뭐 정전되고 뭐 이런 사태들이 좀 있다 보니까 분기이익이 점차 낮아지는, 예상치가 낮아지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2분기에는 9.4% 그러니까 연말에 추정했던 것보다, 작년보다가 아니라 연말에 추정했던 것보다 한 9.4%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네. 네.
그러면 이익이 낮아지는 기업에 투자하기는 좀 찝찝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분기에 3분기, 4분기 이렇게 계속 좀 낮아지는 추이라서 이제 좀 화끈하게 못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반면에 삼성전자를 제외한 코스피 200의 순이익, 요거는 검은 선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죠.
음. 음. 네. 오, 그렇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를 제외한 다른 종목들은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렇네요. 확연히 구분이 되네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뭐 3분기, 4분기까지 계속 안 좋진 않을 거예요.
그렇겠죠.
2분기에 순이익 추정치가 가장 낮기 때문에 2분기에 조금 고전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2분기에는 삼성전자를 조금 덜어내고 다른 거를 좀 사봐도 좋다.
예. 음.
어떤 거? 이익 추정치가 높아지는 삼성전자를 제외한 코스피 200.
음.
이쪽이 충분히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 코스닥 시장도 지금 굉장히 핫합니다.
코스닥 확 타죠.
굉장히 뜨거워요. 코스닥도 삼성전자에 좀 대안이 될 수 있다.
음.
왜냐하면 코스닥 시장의 IT, 헬스케어, 커뮤니케이션 섹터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네.
지금 이게 성장주로 해서 최근에 이익 추정치가 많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네.
검은색이 코스닥 지수고요.
네.
빨간색이 이제 coverage하는 코스닥에서 애널리스트들이
네.
보고서를 내는 거를 이제 coverage 한다라고 하거든요.
네.
coverage 비율인데 저게 모양새가 좀 비슷하죠.
그러니까 그 코스닥에 있는 회사들 전체 중에서 보고서가 나오는 회사들의 비율.
움직이는 모양새가. 종목의 수, 종목의 이제 코스닥 종목이 올라가면 애널리스트는 뭘 하겠습니까?
아, 예. 보고서 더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 지수가 올라갈 때 커버리지 비율이 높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저걸 보면 2017년도에 코스닥이 한참 핫할 때, 그때 막 셀트리온 난리 났, 셀트리온 헬스케어 난리 났을 때 커버리지 비율이 11.9%, 12%에 달했거든요.
아. 네. 아.
그때가 고점이었어요.
음.
근데 코스닥이 계속 안 좋다 보니까 이게 점점점 떨어져서 10%까지 떨어졌거든요.
네.
10% 떨어지고 나서 지금 최근에 코스닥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커버리지 비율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코스닥이 조금 더 갈 수 있다.
네.
왜냐하면 숨은 진주들 보고서 나오고 괜찮다? 그러면 또 투자 자금이 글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한 2분기 정도의 시점은 삼성전자가 조금 힘들면 조금 비중을 완전히 덜어낼 수는 없어요.
네.
뭐 시가총액 비중도 있고. 그래서 조금 덜어내서 코스피 200이라든지 코스닥 쪽의 비중을 조금 늘리는 게 좀 대안이 될 수 있다.
네. 아.
이런 전략을 오늘 좀 한번 말씀을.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정말 좋긴 하지만 지금은 조금 다른 쪽이 더 핫하게 움직이는 상황이라서 이런 전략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네.
제가 최근 삼성전자가 왜 주춤한 움직임인지 그리고 그 주춤한 움직임의 원인을 분석한 것과 그다음에 그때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를 설명을 한 10개 방송에서 들어봤는데 정말 농담이 아니라 박 차장님 대안이 가장 명쾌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에서 질문 하나 받아드릴 테니까요.
네네네네.
한번 답변 좀 해주세요. JY 현님께서 코스닥에 요즘 뭐 있는 회사들 중에서 또 신재생에너지 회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회사들 중에서 탄소 배출권 회사와 신재생 회사 중 어느 게 더 좋을까요? 약간 추세적인 얘기도 해주셨는데 답변 한번 드려볼까요?
탄소 배출권 같은 경우에는 그 전부터 막 되게 뭐 거래된다 이렇게 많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돈이 얼마가 되는지 이거를 좀 판단하기가 좀 어려워요.
네. 네.
지금 뭐 제가 공부가 좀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테슬라가 돈 벌고 있는 것도 탄소 배출권 때문에 돈 벌고 있다. 근데 그 비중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 잘 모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저는 신재생 회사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네.
이게 좀 더 직관적이고 직접적인 것 같아서 뭐 만약에 제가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신재생 쪽을 고르지 않을까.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JY 현님께서도 저희 좋은 질문, 저도 생각하지 못했던 관점의 질문이 주셨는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 이메일 남겨주시면 커피 쿠폰 하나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참 너무 좋은데요. 제 돈 아닌 걸로 이렇게 선심을 팍팍 쓰니까.
아, 좋네요. 부자가 된 기분이에요.
<laughs> 네, 저도요.
네.
하여튼 뭐 더 드릴 분들 막 팍팍 저거 쳐다보고 있습니다. 좋은 질문 많이 주시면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 개인적인 그 고민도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네네네.
네. 요즘 코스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금융회사를 대표해서 한번 해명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해서.
아, 또 안 좋은 얘기 하시려고.
아니에요. 예전에, 그렇죠. 안 좋은 얘기죠. <laughs> 예전에 가끔 코스닥 그러면 뭐 주가 조작이니 뭐 이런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도 있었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이제는 조금 그런 옛날에 불협화음들 속에서 또 회사들도 회계 부정도 좀 있었었고 이제 좀 많이 개선된 거로 봐야 되느냐 뭐 이렇게들 물어보시는 분도 많아요.
네.
어떻습니까?
근데 코스닥이 좀 위험하긴 하죠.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위기가 있는 곳에 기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10배, 20배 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런 기업. 왜냐면 셀트리온도 원래 코스닥이었고 네이버도 코스닥이었습니다. 카카오도 코스닥이었고 다 거기서 그렇게 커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내가 뭐 한 기업에 몰빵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분산해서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그 내가 찍은 10개 종목이 다 회계 부정해서 막 상장폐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laughs> 그러진 않겠죠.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한두 개가 이제 10배짜리, 20배짜리, 100배짜리가 걸리면 되는 거니까 코스닥을 그런 위험, 뭐 구더기가 무서워서 장을 못 담그는 위험 때문에 나는 안 하겠다.
대박 나는 거죠. 예, 예.
그건 이제 개인의 이제 선택인데 저는 그래도 약간 이런 스몰 캡도 포트폴리오에 좀 담아놓을 필요는 있다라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뭐 사실 저도 뭐 주식 투자했던 개인적인 구력이 저도 나이가 뭐 어린 사람으로서 많지는 않지만 저도 이제 10년이 훨씬 넘었거든요. 근데 쭉 보니까 투자가 그렇더라고요. 여러 종목들이 뭐 약간 오르고 약간 떨어지고 소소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빵 올라가지고 수익을 확 땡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코스닥에서도 많은 분들이 주변에 지인 추천으로 어떤 종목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기에 너무 몰빵하지 마시고 많은 종목에 분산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모나코님께서 제가 모르는 거를 지금 올려주셨어요.
뭐라고 하셨나요? 한번 봐주시죠.
테슬라 탄소 배출권 관련된 내용을 댓글창에 적어주셨는데 커피 쿠폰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아유, 그럼요.
이거는 이렇게 노력하시는 분들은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예. 아, 그럼요.
네.
또 저희가 어떻게 모든 걸 감히 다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같이 보완하고 만들어가는 게 또 인포맥스 라이브의 취지니까요. 아, 모나코님 정말 감사합니다. 딱 이렇게 정확한 정보 주시네요. 또 이메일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커피 쿠폰 드리도록 하고요. 봤더니 테슬라 지난해 탄소 배출권을 다른 완성차 업체에 팔아서 우리나라 돈으로 1조 7,400억 원의 수익을 가져왔다라고 돼 있고 이는 2019년에 비해서 160% 증가한 수치다 이렇게 돼 있네요. 아, 테슬라는 진짜 탄소 배출권으로 돈 번다는 아까 차장님 지적이 정확하게 맞긴 맞네요. 예, 돈을 벌긴 버네요. 이야.
네.
우리 현대도 벌어야 되는 거 아닌가?
현대는 지금 만약에 규제가 좀 심해지면 아마 더 쓰겠죠.
<laughs> 네.
탄소 배출권 사는데 돈을 더 많이 쓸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1부는 이렇게 해서 풍성한 얘기 다 다뤄봤고요. 이메일이 아니라 전화번호로 달라? 네. 알겠습니다. 전화번호를 남겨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우리 PD님들이 걱정돼서 아마 지난번 방송에 전화번호 안 남겨주셔서 쿠폰 못 받으신 분이 계신가 봐요. 우리 PD님이 계속 전화번호 남겨주셔야 된다. 안 그러면 커피 쿠폰 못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꼭 전화번호 꼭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채팅창에 좀 재밌는 글 써주셔도 저희가 뽑아드릴게요.
네. 아, 그렇죠.
재밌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좋죠. 아, 저희는 재밌는 걸 좋아합니다.
네, 재밌는 방송을 추구합니다.
아, 사실 박 차장님하고 제가 대기실에서 훨씬 웃기다가 여기서 자꾸 또 이게 각을 잡고 얘기하려니까 저희가 오히려 어색해요. 예. 언젠가 저희가 한번 크게 망가지는 날을 보시게 될 겁니다.